모든 꽃은 자연에서 피어나는 영혼이다. 안녕하세요. 플라워하트 꽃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꽃방을 운영 중인 저는 아나운서 김채민입니다. 저희 꽃방에서는 매주 여러분에게 두 가지의 꽃을 골라 꽃말을 통해 꽃에 담긴 이야기를, 그리고 꽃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플라워하트 꽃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꽃 구경 가실까요? 학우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금요일 마지막 저녁 방송이라 그런지 여러분에게 이런 안부를 물을 수 있어서 참 좋은데요. 벌써 시월의 둘째 주예요. 이 학기 개강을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한 달이나 지났네요. 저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계획해 놓은 것들을 다 이루지 못한 채 시간만 흘러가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시간이 아무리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도 시간을 탓할 수는 없죠. 시간은 멈출 수도 붙잡을 수도 없으니까요. 다만 한 가지 할 수 있는 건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는 거겠죠. 모두의 시간은 똑같이 흘러가고 있으니 그 안에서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저번 주 방송에서는 제라늄과 토끼풀에 대해서 들려드렸어요. 토끼풀이 우리에게 익숙한 꽃이었죠. 오늘은 누구나 알만한 꽃을 준비해봤어요. 오늘 들려드릴 꽃은 선물용 꽃다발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요즘 꽃다발 트렌드인 심플함과도 잘 어울려 더욱 자주 쓰이는 꽃입니다. 그래서 여러 송이뿐만이 아닌 한 송이 꽃다발로도 많이 쓰이는 꽃들인데요. 플라워하트 오늘의 꽃은 튤립과 해바라기입니다.
동영의 Favorite Clothes 노래였습니다. 꽃말이란 꽃의 특징에 따라서 상징적인 뜻을 부여한 것인데요. 그래서인지 옛날에는 말이나 편지보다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 꽃을 보내기도 했다고 해요. 당시에는 직접 말할 수 없는 메시지를 꽃을 통해 전달하는 경우가 많아 꽃말 사전을 가지고 다니기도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꽃말은 꽃의 모양이나 특성에서 유래한 것이 많고 신화나 전설 등에 등장하는 꽃 이야기에서 유래된 것도 있어요. 오늘 저희 꽃방에서 소개할 첫 번째 꽃은 바로 튤립입니다. 튤립은 네덜란드를 상징하는 꽃이기도 하죠. 색깔별로 다양한 튤립의 매력에 푹 빠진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도 좋아하는 꽃들 중에 하나가 튤립이에요. 튤립의 우아한 자태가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드는 면이 있죠. 튤립을 선물로 받아본 적은 없지만 막상 받는다고 하면 다양한 꽃들과는 또 다른 새로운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해요. 튤립의 색상이 다양하듯 그 꽃말도 다양한데요. 튤립을 사랑의 꽃이라고 말하는 데에는 그 이유가 있죠. 바로 튤립의 꽃말 때문입니다. 튤립은 진정한 사랑, 열정적인 사랑, 순수, 용서, 완벽한 행복, 사랑 고백 등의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튤립은 색에 따라 시련, 짝사랑, 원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꽃말도 가지고 있답니다. 혹시나 꽃말을 이용하여 튤립을 선물할 예정이시라면 이러한 꽃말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튤립에 관해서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합시다. 십 센티미터의 입김 노래 듣고 왔습니다. 앞서 우아한 꽃 튤립에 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튤립은 네덜란드를 상징하는 꽃이라고도 했죠. 이런 튤립을 세계에 알린 것은 네덜란드입니다. 튤립 농사가 계기가 되어 세계적인 원예 국가가 된 네덜란드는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튤립 축제도 열고 있죠. 튤립을 봄꽃이라고도 하잖아요. 네덜란드의 코겐호프 튤립 축제는 매년 삼월 말에서 오월 말에 열리는 세계 최대 꽃축제로 이 축제는 유럽의 정원이라는 애칭을 가지고 봄을 알리는 신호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튤립은 이야기거리가 참 많은 꽃인데요. 동화 엄지공주에서 엄지손가락만한 소녀가 태어난 꽃이 바로 튤립이라고도 알려져 있죠. 튤립은 원래 천년 전 페르시아와 터키에서 자라던 야생화였는데 오스만 제국 시절 터키인들이 처음 재배를 시작해서 다양한 품종으로 개량했다고 합니다. 이런 튤립은 터키에서의 한 전설이 있는데요. 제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터키의 파라드 왕자는 사랑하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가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그런 소녀의 죽음을 크게 슬퍼하던 파라드 왕자는 벼랑 아래로 떨어져 함께 죽는 선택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파라드 왕자가 죽은 자리에서 핏방울마다 새빨간 튤립이 피어났다고 해요. 아름답게 생긴 튤립의 모습과는 다르게 많이 슬픈 이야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고대 페르시아에서 빨간 튤립은 열정적인 사랑을 상징했고 왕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정열의 표현으로 새빨간 튤립을 연인에게 바쳤다고 합니다. 원래 빨간 튤립은 꽃잎마다 아래쪽에 거무스름한 빛을 띠었는데 이는 열정적으로 짙어진 연인의 심장을 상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 영국에서는 이처럼 노골적인 육체적 욕구의 표현을 수용하지 못해 사랑하는 사람에게 튤립 선물은 되도록 삼갔다고도 하는데요. 오늘날 빨간 튤립은 빨간 장미와 함께 발렌타인데이의 사랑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결혼 십일 주년을 기념하는 꽃이라고도 하는데요. 저도 몰랐던 사실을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튤립은 모양이 특이해 찻잔을 닮았다고도 하고 혹은 터번을 닮았다고도 하기도 해요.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다양한 색상의 튤립으로 부케를 만들거나 정원에 특정한 디자인으로 튤립을 심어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합니다. 튤립은 꽃꽂이를 하기에도 좋은 일상꽃인데요. 빛과 온도에 따라 꽃이 오므라들었다 벌어졌다를 반복하는 모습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이야기죠. 주변이 밝아지고 온도가 높아지면 활짝 폈다가 저녁 해질 무렵이면 슬며시 오므라들며 잠잘 채비를 하는 것 같은 모습이 꼭 우리의 일상처럼 재미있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또 튤립은 꽃이 피었을 때와 오므라들었을 때의 분위기가 전혀 달라서 때에 따라 색다른 이미지를 연출하는 꽃이기도 합니다. 튤립은 난방에 약함으로 시원한 곳에 두어야 하는데요. 빛과 온도에 따라 너무 많이 피어버린 튤립은 온도가 낮거나 빛이 없어도 다시 오므라들지 않으니 이 점 주의하시며 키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아한 꽃 튤립이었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삼십삼 분, 여러분에게 쉼터를 선물하는 방송 플라워하트는 꽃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꽃은 튤립과 해바라기입니다. 꽃이 나의 키보다 크다고 하면 여러분은 믿으시겠나요? 놀랍게도 그런 꽃이 존재하는데요. 플라워하트에서 두 번째로 소개할 꽃은 바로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 꽃밭에 가면 나와 비슷한 키를 가진 해바라기를 자주 보실 수 있는데요. 해바라기는 희귀한 꽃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꽃이죠. 해바라기가 왜 해바라기인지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디에서나 잘 자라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해바라기는 해가 떠 있는 곳으로 잎을 피며 해를 바라보잖아요. 햇빛에 따라 스스로 위치를 바꾸는 모습에서 유래된 이름이 해바라기입니다. 이러한 해바라기의 모습에서 나온 꽃말도 있잖아요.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또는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라는 꽃말이죠. 그래서인지 해바라기는 꽃다발 선물로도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바라기가 동양과 서양에서 다른 꽃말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해바라기의 꽃말은 일반적으로 지역과 문화에 따라 다양하게 나뉘는데요. 먼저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리자면 동양에서는 생명과 행운을 상징하는 꽃으로 서양에서는 애모와 숭배를 뜻하는 꽃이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지 그 유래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해바라기에 관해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요. 볼빨간 사춘기의 우주를 줄게 노래였습니다. 앞에서 해바라기가 동양과 서양에서 다른 꽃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먼저 동양에서 해바라기가 생명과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진 이유는 해바라기의 색채인 노란색이 활력을 느낄 수 있는 밝은 색이며 또한 금색과도 비슷한 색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금색의 인식이 강하여 정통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라는 꽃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불을 바라는 해바라기가 그려진 벽지를 인테리어 용도로 사용하거나 생화를 현관에 장식하는 것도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해바라기는 그림으로도 많이 존재하죠. 이도 앞서 설명해드린 것과 같이 비슷한 이유입니다. 서양에서는 예로부터 태양만 바라보는 해바라기를 보고 애모 숭배를 뜻해왔으며 과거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에게는 부의 상징으로서 거짓부로 불려왔습니다. 원주민에게 거짓부로 불리게 된 기원에는 여러 가지 일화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일화는 과거 아메리카 대륙에서 발전했던 잉카 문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고대 잉카 문명은 태양신을 믿었고 잉카 문명의 왕은 태양의 아들이라고 불렸습니다. 태양을 바라보고 자라나는 해바라기는 당시 잉카 문명에서 태양신의, 태양신의 상징으로서 매우 신성한 꽃으로 여겨져 왔는데요. 그러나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 이후 유럽에 알려진 잉카 문명은 스페인에 의해 약탈을 당하게 되고 스페인으로부터 황금과 보물을 약탈당한 사건 때문에 해바라기가 거짓부라는 꽃말이 붙게 됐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해바라기의 꽃말을 주로 당신만을 바라봅니다 라고 알고 있는 이유에는 해바라기의 전설이 유명하기 때문인데요. 해바라기의 전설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이야기에 관해서 조금 들려드릴게요. 물의 요정은 태양의 신을 사랑하였는데요. 그런데 태양의 신은 물의 요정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태양의 신은 페르시아 왕의 딸을 마음에 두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를 질투한 물의 요정의 음모로 페르시아 왕의 딸이 산채로 매장되어 죽게 됐습니다.
물의 요정은 이제 태양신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였는데 태양신은 물의 요정의 음모로 페르시아 왕의 딸이 죽은 것을 알고는 물의 요정에 대해 더욱 반감을 품었습니다. 결국 사랑을 쟁취하지 못한 물의 요정은 식음을 전폐하고 하늘에 있는 태양신을 바라보기만 했는데요. 그러다 땅에 뿌리를 내리고 해바라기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해바라기는 태양이 신을 모, 태양의 신을 모는 태양전차가 지나갈 때마다 고개를 돌린다는 전설이 있는데요. 꽤 안타까운 전설인 것 같습니다. 한 사람만을 바라본다는 해바라기의 꽃말이 한 번에 이해가 되는 전설이네요. 플라워하트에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꽃은 해바라기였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정유경 시인의 해바라기 사랑 시 읽어드릴게요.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하늘처럼 살고 싶다고 했었다. 하늘을 닮아가며 살고 싶다고. 해바라기처럼 마음은 늘 하늘을 향해 있으면서도 부끄러움이 너무 많아 빨간 얼굴로 하늘을 사는 그대는 하늘처럼 살고파 인사도 없이 떠나버리고, 나는 해바라기처럼 살고파 하늘만 하염없이 바라보고, 하늘은 늘 내 머리 위에 있는데 해바라기는 늘 바라만 볼 뿐 다가서지 못한다. 가을 내 곁에서 떠나간 하늘은 점점 높아만 간다. 기쁨이나 슬픔 속에서 꽃은 우리의 끊임없는 친구이다. 오늘 꽃방에 들어온 꽃은 튤립과 해바라기였습니다. 오늘도 저희 꽃방이 여러분에게 은은한 휴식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꽃방에서 소개해드린 꽃과 같이 아름다운 향기를 풍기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플라워하트 꽃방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연출의 김예진, 기술의 조민주, 모니터의 홍진호, 제작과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김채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